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을 보고 있습니다. 왜 지금 이 주식을 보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제 말투가 느리기 때문에 2배속으로 설정해서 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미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하이에나식으로 수익이 날 만한 빨리 종목을 찾아서 빨리빨리 매수하고 또 나오고 이런 식으로 조금 얄밉지만은 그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제 절대 팔지 않고 가만히 놔두고 있는 주식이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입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웹이랑 앱 개발을 하는 이제 일꾼이라서 아무래도 이쪽 IT 쪽, 테크 쪽으로 이제 관심이 이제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마이크로소프트랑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마이크로소프트를 선택한 이유는 저는 마이크로소프트는 가장 안정적이라고 봅니다. 당연히 안드로이드, 구글이랑 이제 애플이 이제 있겠지만은 서버랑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각종 이제 서비스하고 윈도우스 그리고 링크드인 등등 다양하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휴대폰은 이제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지만은 컴퓨터는 이제 애플을 사용합니다. 왜냐면은 아이폰 앱 개발을 하려면은 어쩔 수 없이 윈도우스로는 할 수가 없고요. 애플 컴퓨터가 이제 맥북이 이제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아이폰도 테스트용으로 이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냥 집에서 이제 사용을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을 이제 저는 당연히 코로나 바이러스 전부터 이제 가지고 있었지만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발생하면서 이제 크게 하락을 했지 않습니까? 그때 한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계좌를 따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절대 열지 않고 이제 그냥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번 열었던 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 이제 열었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최고 점에서 거의 한 7, 8% 정도 하락을 했을 때 그때 매도를 일단 했습니다. 제가 뭐 매도하지 않고 이제 그냥 그대로 가지고 있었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때는 너무 무섭고 이제 뭐 기사라든지 이건 이제 아무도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매도를 하고 일단 <laughs> 나왔는데 뭐 오를지 뭐 내릴지 아무도 사실 몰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코로나 전부터 이제 하신 분들은 이제 엄청나게 이제 두려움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 이제 발생하고 뭐 하락을 엄청나게 한 후에 이제 들어오신 분들은 엄청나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였죠. 근데 그 전부터 이제 하신 분들이 사실 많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매도를 해서 일단 있었는데 어디까지 갈지도 모르는 거고 일단 그때는 지금 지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때는 뭐 사실 두려움에 이제 떨었죠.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내려갔을 때 이제 끝이구나. 뭐 사실 알 수도 없죠. 뭐 인터넷 온라인상에 보면은 뭐 더 떨어질 수 있다 이런데 이제 올라가는 그런 네, 느낌도 이제 보았고, 그 다음에 미국 Fed에서 이제 발표하는 걸 보면은 일단 돈으로 밀어붙이겠다 그런 이야기가 있었죠. 그러면서 조금 그래도 상승했을 때 제가 다시 매수를 이쯤에 제가 아마 정확하게 기억, 이쯤에 제가 매도를 했고, 이쯤에 그 다음에 매수를 한 이쯤에 아마 조금 올라갔을 때 이제 했던 걸로 기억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계속 그냥 가만히 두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사실 뭐 서버 쪽으로 이제 아마존이랑 그 다음에 구글 쪽 중에 이제 결국에는 지금 2등이죠. 사실 더 많죠. 오라클도 있고 알리바바 쪽도 이제 다 서버 쪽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전 세계를 이제 애플보다는 네, 이용자도 많고 하기 때문에 좋게 보고 있습니다. 애플은 제가 사람들은 사실 열광을 하지만은 저는 애플을 사실 좋아하지는 <laughs> 않죠. 근데 사람들이 이제 아이폰을 무조건 사용하는 그런 다들 사용하기 때문에 네, 어쩔 수 없이 그렇고 제가 이제 있는 나라에서도 다 아이폰인 거죠. 이유는 뭐 단순하죠. 그냥 아이폰이니까 이제 사용하는 거죠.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어쩔 수 없이 네, <laughs> 하지만 선택은 저는 이제 주식은 결국에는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